임진왜란 김영진입니다. 왜군이 북상하자 명조정은 연해 지방에 대한 방비를 강화하는 데 집중했다. 왜군이 평양을 점령했을 때에도 조선 출정은 고려되지 않았다. 오동이 군사 이삼천 명이 압록강을 왕래했을 뿐이었다. 당시 명은 지난 이월 영하에서 발생한 발배의 난에 역량을 집중하고 있었고 그것은 가을까지도 계속됐다. 그때까지도 명조정에서는 조선 원정 여부를 둘러싸고 논쟁했고 부정적인 의견이 지배했다. 그럼에도 칠월 중순에 조승훈이 평양 공격에 실패하자 좀 더 적극적인 대응이 요구됐다. 명조정은 많은 일적 물적 희생과 비용이 드는 파병을 피하고 일단 외교적인 해법에 착수했다. 전통적으로 중국에서 외교적 교섭은 전쟁의 중요한 일부로 간주되어 왔다. 한편 외측에서 입장에서도 명과의 접촉이 요구됐다. 명보다는 그 필요성은 더 컸다고 생각했다. 요동 진격은 이미 그들의 목표가 되지 못했다. 그들이 서울을 점령했을 때 조선의 지배가 일차적인 목표가 되었다. 왜군은 소규모 군대로 나뉘어서 각 지역으로 진출했다. 그들의 주요 거점 지역을 장악했으나 점차 고립됐다. 각지의 의병과 관군이 재조직되면서 왜군을 압박했다. 그들은 비록 왜군을 구축할 정도는 아니었으나 활동 반경을 일정 지역에 국한시켰다. 특히 조선 수군의 해상에서 우위를 점했고 육군은 왜군의 전라도 전출을 막는 데 성공했다. 그 결과 왜군은 후군의 적잖은 어려움을 겪게 되었다. 왜군은 단순히 외교적 수단으로 군사적 성과를 굳힐 필요가 있다. 명사에 의하면 칠월 중순 조승훈이 명군이 평양의 왜군을 공격했다가 패한 것에 명이 크게 놀라서 팔월에 병부상서석성이 사람을 보내서 적정을 탐지할 것을 제안했다. 이때 시정에 무렵했던 심유경이 자원해서 평양에 가서 유키나가를 만났다. 팔월 십칠일 선조는 의주의 서문까지 나와서 그를 영접했고 이어 용만관대청 앞에서 의식을 거행했다. 두 사람의 대화에서 향후 대응책을 둘러싸고 이견이 드러난다. 심유경, 황제는 귀국이 지성으로 사대한 까닭에 군사 칠십만을 이미 동원하겠으니 머지않아 도착할 것입니다. 먼저 온 육칠천 명으로도 왜적을 소탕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체한다면 대군이 모여도 아마 성공하지 못할 것입니다. 오는 이십일 직접 평양에 가서 적의 상황을 탐지한 뒤 거사하고자 합니다. 귀국은 예의지국이라 병법을 모르기 때문에 이같이 강력하게 요청하는 것입니다. 무릇 전쟁의 원리는 경솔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선조, 오늘의 요청은 완전한 승리를 원해서가 아닙니다. 왜적에게 명군의 구원을 알게 해서 감히 서쪽으로 명나라로 향할 계책을 펴지 못하게 하려는 것이다. 심유경, 전쟁하는 원리는 위로 천문을 살피고 아래로 지리를 살피고 아래로는 인사를 살펴야 합니다. 전일의 싸움에서는 그 원리를 어기기에 패배했습니다. 칠십만 명의 군사를 낸 것은 귀국의 회복만이 아니라 일본 서구를 직접 소탕하는 것입니다. 선조, 대인께서는 이미 황제의 지시를 받으셨으니 속히 왜적을 소탕해 주십시오. 선조는 아직 그의 임무가 정확히 무엇인지 알 수 없었고 따라서 단지 조속한 왜적의 소탕을 요청했다. 심유경도 강화에 대한 언급을 전혀 하지 않고 군사적인 해법만 언급했다. 그럼에도 그는 칠십만 대군으로 왜적의 소굴을 소탕하겠다는 과장되고 비현실적인 주장만 반복했다. 조속한 파병 요구에 대해서는 그는 왜적에 대한 토벌을 서둘지 않아야 한다는 입장을 보였다. 조정은 심유경을 믿을 수 없다고 보고 명군의 지원을 요청하는 진주사 정곤수의 파견을 서둘렀다. 심유경은 국왕을 만난 뒤 곧장 남하했다. 그는 십구일 안주에서 유성룡을 만났다. 유성룡에게도 그는 자신이 무인으로 소개하자 강화를 꺼내지 않았다.
다만 그는 자신의 목적이 조선군의 패배 이후 명군의 재진격을 위한 상황 탐색인 듯 행동했다. 그는 조선의 군사와 식량 상황만을 문의했다. 선조는 유성룡의 공문을 보내서 심유경을 잘 응대할 것을 명했다. 심유경은 병부상서 석성이 적정을 탐지하기 위해서 보낸 인물로서 그의 보고가 명군의 파견 결정에 중요하다는 이유였다. 그렇지만 그것은 팔월 이십일로 이미 심유경이 평양에 가까운 숙천으로 떠난 뒤였다. 유성룡이 그를 찾아서 순안에 이르렀는데 그때 심유경은 평양 근처의 부산 원에서 왜군과 접촉을 시도하고 있었다. 순안에서 유성룡은 조선역관 진효남에게서 심유경의 동향에 대해서 들었다. 심유경이 평양성 직접 들어가기로 한 사실도 알렸다. 심유경은 왜장이 국왕과 만나 강화하고자 한다는 외 역관 장대선의 말을 진효남에게 전했다. 물론 그는 결코 그래서는 안 될 것이라 덧붙였다. 진효남의 말을 들은 유성룡은 강화가 진행되고 있음을 알게 되었다. 이십오일 유성룡이 심유경을 찾아갔을 때 심유경은 그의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았고 그 후에는 아예 만나주지도 않았다. 교섭 직전 이원익에게 그는 자신의 목적이 단지 인명을 구하는 것이라고 말했다. 자세한 내용은 알 수 없으나 심유경이 평양에 들어가기 전 명외 양측은 서신으로 주요 쟁점들에 대한 의견을 나눴다. 그리고 그는 팔월 이십구일 평양에 들었다. 양측은 각각 세네 명을 거느리고 평양성 북쪽 십리 밖에 위치한 강복산 아래에서 만났다. 조선 측은 역관을 포함해서 어느 누구도 접근이 허용되지 않았다. 다만 심유경은 협상 결과를 비교적 소상하게 조선에 전달했다. 그 협상 내용을 역관 진효남과 이원익에게 직접 전달했다. 이원익에 의하면 그는 팔월 삼십일 평양에서 갓 돌아온 심유경을 평안도 병사 이비인과 함께 만났다. 그는 심유경부터 회담 배경과 쟁점에 대해서 들을 수 있다. 심유경은 유키나가 측이 조공을 요구했고 그에 따라서 부득이 그것을 허락했다고 밝혔다. 그와 함께 그는 명이 조공을 허락하면 외측도 평양에서 떠나기로 했다고 전했다. 그는 강화는 단지 전쟁을 늦추기 위한 것으로 자신이 요동에 가서 군사를 동원할 것이라고 주장했다. 그 외에도 그는 오십 일 휴전을 언급했으나 강화가 아니라 전쟁에 중점을 두고 있음을 강조했다. 물론 그것이 그의 진심이라기보다는 강화에 대한 우려와 함께 명군의 진격을 원하는 조선의 입장을 의식한 말이다. 심유경은 이어 이원익에게 평양으로부터 십리 지점에 묻혀서 왜군과 조선군이 서로 그 선을 넘어 싸우지 말라는 방문을 주었다. 거기에는 다음과 같은 내용이 포함됐다. 즉 왜군은 정해진 오십 일 동안 조선군과 싸워서는 안 되고 또한 백성들을 살해하거나 민가에 불을 질러서도 안 된다. 당시 협약은 오십 일간 휴전이었지만 그것이 원래 목적일 수는 없었다. 그렇지만 그렇다면 협상자들의 대화 내용을 살펴볼 필요가 있다. 그것은 역관 진효남이 심유경으로부터 전해들었던 것이다. 심유경 조선이 무슨 죄가 있어서 일본이 감히 전쟁을 일으켜서 영토를 학살하고 양민을 학살했던 것이오. 조선이 옛날 대마도를 방문했고 일찍이 배시를 벌해서 일본에 들어와 조공하고 반년씩 머물렀습니다. 그 후에는 조공도 바치지 않고 사람들도 일본에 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군사를 일으켜서 조선을 침범한 것입니다. 저희 나라가 조선에서 기를 빌려서 명의 책봉과 조공을 얻고자 했으나 그들이 군사를 모아서 막아서 분란을 일으켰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죄가 아닙니다. 그대들이 진실로 공손하다면 명이 어찌 책봉과 조공을 아끼겠소. 이것은 명의 지방이요. 그대들은 철수해서 명의 다음 명령을 기다리시오. 지도를 보여준 상 이것은 분명히 조선 땅이요.
대동강 이동은 모두 조선 땅이냐 그들의 침범에도 내버려두겠소. 하지만 대동강 이서부터는 의주까지는 원래 대명의 땅이요. 대명이 조선 왕에게 대신해서 다스리게 하고 있어. 그래서 명이 사신을 보내면 국왕이 반드시 평양의 대로에 있는 관사에 와서 환영했소. 명 사신들이 현판에 쓴 시나 글을 그대는 보지 못했소. 여기에 더 이상 머물러서는 안 돼요. 양측의 대화는 조승훈의 평양공격, 평양과 서울의 왜장들이 누군지에 대한 질문과 답변, 그리고 십리를 경계로 조선군과 일본군 사이에서 상호 접근금지 등의 내용 언급으로 이어졌다. 이 대화의 내용을 보면 유키나카 등이 본공과 관련해서 침략을 정당화하자 심유경이 당장 왜군이 명에서 가까운 평양에 주둔하고 있는 상황을 문제 삼았다. 일본 측은 조선 영토적 주권을 강조하면서 명의 개입이 부당함을 제기하고 점령자로서 자신의 권리를 주장했다. 심유경 입장에서는 무엇보다도 왜군이 명에게 위협이라는 상황을 제거하는 것이 중요했다. 그는 명과 경계에 있는 평양에서 왜군의 철수를 강조할 뿐 일본의 조선 침략을 단죄하거나 조선에서 군대가 전면적이고 즉각적인 철수는 주장하지 않았다. 심유경의 발언은 명이 대동강 이남을 일본에게 넘겨줄 수 있는 것으로 해석될 여지가 있었다. 외측은 또한 마치 조선이 일본에 조공하지 않아서 침범한 것으로 묘사하고 있다. 이원익에 따르면 순안에 도착한 심유경은 진효남에게 조선의 배신이 일본에 조공을 했다는 외측의 주장이 맞는지 확인했다. 물론 진효남은 조선이 일본에 조공할 권리가 없으며 전에 왜군이 조선에 보내서 명에게 전달되었던 글에서 명을 침범하고자 하니 길을 빌려달라고 한 말이 있었음을 상기시켰다. 그에 의하면 외측은 심유경을 만나서 그런 말을 하지 않았고 조선이 일본에 조공하지 않아서 침략했다고 하니 그들의 속임수가 분명하다. 심유경도 거기에 이해를 표시했다. 대화 내용 이후에도 심유경은 진효남에게 외측의 추가적인 요구에 대해서 직접 언급했다. 그들은 조공 같은 조선을 통하고자 해서 조선과 통호에도 관심이 있다는 것이었다. 그에 대해서 심유경은 자신의 과거처럼 영파와 받았기를 고수했고 국왕에게는 아직 물어보지 못했다고 답했음을 덧붙였다. 그 외에도 심유경은 왜의격장군 심유경의 명의로 조선 장수들의 편지를 썼는데 정예병을 선발하고 무기를 급히 수리하고 요로를 잘 지키고 한치라도 전쟁을 잊지 말라는 것이다. 물론 그것은 강화에 대한 조선의 비판적 분위기를 의식한 조치였을 뿐이다. 그런데 이원익의 자료는 진효남의 진술을 포함해서 전적으로 심유경 측에서 제공한 것에 의존했다. 그렇다면 명과 일본의 문헌은 일 차 교섭에 대해서 어떻게 전하고 있을까? 각기 자국의 요구를 일방적으로 기술하고 있지만 주요 쟁점들은 크게 벗어나지 않는다는 점을 알 수가 있다. 그것은 조선의 분할이 논의의 중요한 일부였던 사실이다. 다시 말해서 심유경은 조선이 결코 수용할 수 없는 영토 분할 등은 진효남과 이원익에게 아예 전하지 않았던 것이다. 먼저 명의 자로서 명사에 의하면 유키나카가 명의 당이 군사를 움직이지 않는다면 우리는 머지않아 돌아갈 것이다. 대동강을 경계로 해서 평양 서쪽은 모두 조선에 귀속시키겠다고 했고 심유경이 돌아와서 그의 말을 명조정에 보고했다. 그 외에도 임진왜란 이후 명에서 제작된 양조 평양록에 의하면 심유경이 먼저 본공을 제기하고 그에 대한 조건으로 일본 군대의 철수를 요구했으며 이에 유키나카는 단지 평양에서 철수하고 대동강을 경계로 하는 것만 수용했다. 한편 에도막부 십인 천육백칠십 년에 편찬된 속 본조 통감은 약간 차이가 있다. 여기에 하면 유키나가가 강화 조건을 일곱 가지를 임의로 제시해보겠다면서 먼저 명측의 회답을 기다려서 평양에서 철수하겠다고 했다. 일곱 가지 조건은 첫째, 명왜관 혼인, 둘째, 조선의 사계도에 대한 일본 영유, 셋째, 감안무역의 재개, 넷째, 히데요시의 일본항 책봉, 그리고 비밀에 붙였기 때문에 사람들이 알지 못한 세 가지였다. 그와 함께 유키나가는 오십 일 기한으로 명의 관리를 일본에 보내서 강화 증포로 삼을 것을 제안했다. 그 목적은 명시되지 않았으나 명관리의 일본 파견이 일본의 우선적인 요구였던 셈이다. 그는 또한 강화가 성립된다면 왜군도 평양에서 철수하겠다는 입장이다. 한편 프로이스는 심유경이 조선 일부를 넘겨주고 관백에게 사자를 보낼 것을 약속했다고 쓰고 있다. 이원익의 장계를 접한 유성룡은 심유경의 강화 시도에 대한 원래의 의심이 증명된 것을 판단했다. 특히 대동강 이남은 왜군이 침범해도 내버리겠다는 심유경 말은 온당치 못했다. 그 외에도 유키나가가 선조를 보거나 한다거나 오십 일 휴전 이후에 교섭이 다른 내용을 비밀로 붙이고 있는 의도도 불순했다. 그와 함께 유성룡의 판단으로 강화는 현실적인 문제를 내포했다. 특히 오십 일 휴전은 명군의 파견을 그만큼 지연시킬 것이고 그렇지 않아도 군사들이 지치고 식량도 부족한 상황이 시간이 지날수록 악화될 것이다. 특히 신의가 없는 왜군이 강화 자체를 위반하고 공격해올지도 모를 일이었다. 그의 말을 인용하면 다음과 같다. 이적은 신의가 없고 흉악하고 교활함이 끝이 없으니 오직 그들 군대의 힘을 꺾지 않고는 단편적인 말로는 그들의 기세를 누그러뜨릴 수가 있겠습니까? 하물며 우리 군사는 필요하고 허약하며 매일 명군의 구원을 바라고 있습니다. 강화로 인해서 시일이 지연되고 군사 파견 날짜가 늦춰 늦춰진다면 앞으로 일이 매우 한심스럽습니다. 그리하여 유성룡은 심유경이 안주에 이르자 그의 처소를 찾아서 쪽지를 보내서 몇 가지 문제에 대해서 답변을 요청했다. 첫째, 그는 앞서 제기한 것처럼 왜군과 대치가 장기화되면 군사들과 피난민들의 추위로 고생이 더 커질 수가 있다. 둘째는 왜군이 경계 내에서 풀을 베는 것 외에도 곡식을 베어가며 자시할 것인가. 마지막으로 왜군이 물리적 충돌에 대한 책임의 문제였다. 이를테면 적이 경계선 내에서 분탕질을 하거나 대규모로 올 경우 조선이 대응해서 살인이 발생하면 약조를 어기게 되는 것인가. 사실 유성룡은 주로 조선 측의 활동 제약을 지적했으나 왜군의 약속 이행도 염두에 두었다. 심유경 길이 바쁘다는 이유로 유성룡을 만나주지 않고 단지 진효남을 통해서 자신의 입장을 전했다. 곡식을 베더라도 왜군 함부로 죽이지 말라는 것 외에는 그는 왜군의 처리에 대해서 자신의 기본 입장을 전했다. 즉 그는 자신의 계획은 왜군의 소탕에서 다만 지피지기가 병과의 상책이란 것과 형세를 잘 헤아려야 한다는 것을 강조했다. 그는 십일월 이십일이나 이십일일에 다시 온다고 했다. 어쨌든 유성룡은 심유경의 답변을 긍정적으로 평가한 것으로 본다. 처음 심유경의 생각이 진실로 이어같았는데 사람들은 자세히 알지 못하고 그가 매수되어 강화했다고 서로 의심했습니다. 이제 이 일을 들으니 더욱 근거가 있으니 여러 사람들의 의심과 걱정을 해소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설사 명군이 곧장 구원하지 않는다고 해도 우리들의 진퇴는 장애가 없습니다.
유성룡은 강화가 조선 군사적인 조치를 위한 방편일 뿐만 아니라 특히 경계선 설정으로 조선이 일단 확실한 방어선을 확보한 것으로 판단한 듯하다. 그는 전선의 장수들에게 휴전의 취지를 알려서 경계를 헤아려서 진영을 전진시켜서 적정을 시험하도록 했다. 아울러 황해도와 경기도에서는 강화라는 말에 동요하지 말고 분발해서 점차 전진할 것을 지시했다. 그는 일 차 교섭 이후 왜군이 평양성을 나왔다가도 조선 군대를 보내면 피하고 황주와 중화 왜구도 모두 퇴각한다는 소문을 근거로 왜군이 기류를 찾고 있다고 낙관했다. 평양에서 돌아서 의주를 경유한 심유경은 예조판서, 윤근수, 공조판서, 한응인 등 조선의 고관들을 만났다. 그렇지만 그는 강화 조건을 언급하지 않은 채 오로지 명군의 파견을 위한 시간 벌기로서 강화 추진만을 설명했다. 다시 말해서 파병을 서두르겠다는 것이다. 그는 재가 하루 머물다가 요동에 가서 그곳 여러 지방고관들과 논의해서 대군을 출발시켰다. 요동군사 오륙천 명을 먼저 출발시키고 다시 수만 명을 발동시킬 것을 명조정에 보고했다. 명조정에 군대를 속히 보내라고 보고하고자 속임수로 적과 잠시 강화했다고 했다. 일각에서는 황제가 강화를 허용하지 않을 거라는 말도 전했다. 예를 들어서 예조판서 윤근수는 송무찰이 구월 일일 황제에게 작별 인사를 했으니 곧 산해관을 지날 것이고 또 황제는 외적과의 강화를 결코 허락하지 않을 것이라는 명의 관리 사용제의 말을 선조에게 전달했다. 송무창의 임명에 명이 강화에만 치중하지 않는다는 점이 분명했다. 유성룡과 달리 심유경의 강화 시도에 대한 불만도 적지 않았, 없지 않았다. 강화는 한편으로 왜군의 북진을 막지만 동시에 조선으로부터 병사들의 피로감 증대와 식량 고갈을 내포했다. 왜군은 안전하게 성 밖에 나와서 풀을 베고 들판의 곡식을 수확할 수 있었다. 특히 윤두수는 심유경이 외적에게 강화를 허락해서 병력을 후퇴하게 해서 조선을 구했다는 명성을 얻으려고 도박하고 있다고 주장했다. 이 대사원 이덕형 등은 명군이 오기 전에도 조선이 스스로 왜군을 소탕하는 문제를 제기했다. 윤두수도 거기에 동의해서 도원수 김원명을 통해서 추진을 권했다. 사간원과 사헌부도 국왕이 경, 정주로 진출하고 군대를 편성해서 적을 소탕하거나 적어도 명군이 오면 협력해서 공략할 것을 주문했다.